너가 돈 더 받고 싶어? 싫은데? 우리 싫으면 어쩔 건데? 나갈 거야? 못 나가잖아. 지난번에는 제가 어떻게 처음 사무직에 취직을 했는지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현재 저는 지금 영주권을 가지고 있는 상태인데 어떻게 처음 취직 이후 취업비자를 거쳐 영주권을 가지게 되었는지 어, 살짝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처음에 제가 어, 취업을 했을 때 저는 학생비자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학생비자다 보니까 이제 저는 학원을 일- 항상 가야 되고, 그리고 법적으로 학생비자를 가진 사람은 한 주에 최대 이십 시간밖에 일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일을 시작할 때 이제 주 이십 시간만 일하는 걸로 얘기를 하고 일을 시작했는데, 그때 처음 취업했을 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왜냐면은 정말 취업이 안 될 것 같았는데 어떻게 어떻게 운 좋게 이제 일을 시작하게 되니까 그때는 이제 그것만으로도 너무 감격스러워서 뭐 돈 같은 건 생각을 아예 안 했고, 그래서 제가 첫 출근한 날 어, 사장한테 얘기했습니다. 아, 내가 주에 법적으로 이십 시간밖에 일을 못하지만 어차피 남은 시간 동안 할 일도 없고 나는 빨리 일에 적응을 해서 쓸모 있는 사람이 되고 싶기 때문에 남은 시간은 그냥 공짜로 일하겠다. 그러니까 일주일 풀타임으로 일하되 급여는 이십 시간 일한 만큼만 받겠다. 제가 그냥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그게 진심이었고요. 왜냐면은 진짜로 집에 있으면은 할 일이 없었어요. 너무 심심해요. 차라리 회사 나가서 뭐 사람들의 영어를 하고 일 배우고 적응하는 게 낫지, 집에 있으면 뭐 시간 낭비잖아요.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사장이 굉장히 좋아했어요. 어, 굉장히 좋아했고, 근데 이제 그래서 그렇게 일을 시작했는데, 아, 며칠 정도 지나고 나서 사장이 저한테 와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며칠 동안 한 두고 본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어떤지. 그런데 이제 제가 진짜로 이십 시간을 일하고 나서도 계속 나와서 사무실에서 공짜로 일하기 시작하니까 얼마 뒤에 사장이 저한테 와서 너가 이제 법적으로는 이십 시간밖에 일을 못하지만 그래도 계속, 어, 일을 하기로 마음 먹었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시간당 임금을 올려주겠다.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너는 이십 시간 일하는 거지만 그 시간당 임금을, 그러니까 제가 이제 시간당 이십 불로 시작을 했는데 시간당 삼십오 불로 올려주겠다. 그래서 너가 그래도 이제 아예 공짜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거기에 대한 어떤 대가를 받게 해주겠다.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뭐 굉장히 고마웠어요. 그래서 그렇게 약간 그 올라간 시간당 임금으로 주 이십 시간씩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일을 시작하고 몇 개월 지나니까 이 학생 비자가 만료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장한테 제가 혹시나 해서 물어봤습니다. 회사에서 취업 비자를 줄 수 있는지. 그 당시에는 그 비자 이름이 사오칠 비자였고요. 그 취업 비자라는 게 이 사업주 입장에서는 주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다행히도 제가 취직한 회사는 이미 전에 외국인을 고용한 상태였고, 어, 취업 비자를 이제 줄 수 있는 회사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취업 비자를 줄 수 있는지 물어봤는데 처음에는 사오칠을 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 이게 꿈인가 생신가 싶었고 너무 이제 기분이 좋아서 이제 서류 준비를 하기 시작했는데, 서류 준비를 이제 막 시작하고 한 이틀 정도 지났을 때 사장이 다시 저를 부르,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이제 굉장히 비자를 주고 싶고 이리저리 알아봤는데 안타깝지만 힘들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가장 큰 이유인 즉슨 제가 그 당시에 받던 시급이 시간당 이십 불이었거든요. 근데 시간당 이십 불을 연봉으로 환산하면 그게 일 년당 삼만 구천 불이에요. 근데 그 당시 사오칠 취업 비자를 받는 사람은 연봉을 최소한 오만 삼천구백 불을 받아야 한다는 게 법이었어요. 그러니까 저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저한테 이제 연봉 삼만 구천 불에 해당하는 임금을 주고 있었는데 취업 비자를 주는 순간 연봉을 오만 삼천구백 불로 올려줘야 되는 거죠. 오만 삼천구백으로 올려주기에는 아직 조금, 어, 부족하고 이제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어, 미안하지만 취업 비자는 줄 수가 없겠다 이렇게 저한테 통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에 비자를 받는 줄 알고 굉장히 좋아했다가 이제 그 말을 듣는 순간 당장 비자를 해결하지 않으면 호주를 떠날 상황이 오게 된 거죠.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어, 다시 그 멜번에 있는 유학원을 컨택을 해서 그 무슨 비즈니스 클래스를 등록을 했어요. 가장 저렴한 걸로. 왜냐면 그때는 이미 일을 시작했고 그냥 가장 저렴하게 비자를, 어, 연장하고 하는 게 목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유학원에 저희가 얘기를 했던 게 가장 저렴한 코스, 가장 쉬운 코스로 등록을 해서 비자를 연장하게만 해달라. 그렇게 저희가 요구를 했고 그렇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일 년을 더 학원을 다니면서 회사, 그러니까 학원을 하루를 가고 주 사 일 근무를 하는데 그때 학원 가는 게 진짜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지금도 그런 학원이 많이 있을 거로 생각되는데 그게 제가 학원을 가면은 거기에 온, 학원에 온 사람들은 다 뭔가를 배우려고 온 사람들이 아니라 다 비자를 연장할 목적으로 이 학원을 등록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뭐 안 오는 사람도 태반이고 뭐 와도 그냥 뭐 딴짓하고, 그리고 웃긴 게 학원도 어, 비행기가 지나가서 엄청 시끄럽네.
그리고 웃긴 게 학원도 그런 사람들을 타깃으로 영업을 하는 학원이었어요. 그래서 학원에서도 어, 이게 선생님이 와도 뭘 그렇게 열심히 가르치려고 하지 않고 어차피 학원에 온 사람들은 다 비자 연장 목적으로 온 사람들인 걸 학원도 아니까 뭐 다 같이 앉아서 출석 체크하고 시간 때우고 뭐 숙제 좀 내주고 뭐 형식상으로 뭘 좀 가르치는 척하고 집에 가는 거예요. 이제 그런 학원이다 보니까 그 일주일에 하루 그 학원에 앉아 있는 게 너무 고통스러웠고, 만약에 어 저와 같이 학생 비자를 통해 비자를 연장해야 되는 분이 계시다면 배울 것도 없고 시간만 낭비하는 그런 학원을 등록하기보다는 돈이 조금 더 들어도 뭔가를 더 배울 수 있고 유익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학원을 등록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게 총 일 년 삼 개월을 고통스럽게 학원을 다니면서 어, 회사에서 일을 해왔습니다. 이제 그 기간 동안 이제 저는 계속 사오칠 취업 비자만 바라보고 열심히 일을 했죠. 근데 그 사오칠 취업 비자를 한번 거절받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거를 회사에서 나중에 줄지 안 줄지 모른다는 어떤 불안한 심리가 쭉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저를 힘들게 만들었고, 어쨌거나 한 일 년 삼 개월 정도 그렇게 일을 하고 어 이제 결국에는 회사에서 저한테 사오칠 비자를 주기로 결정했다고 이제 사장이 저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취-, 회사를 통해 취업 비자를 받았고, 어, 너무 기분이 좋았죠. 그 당시 사오칠 비자로 이 년을 같은 사업주 밑에서 일하면은 영주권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사오칠 비자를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보니까 사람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있더라고요. 어, 이제 노예 비자의 시작이라고. 이게 정말 노예 비자인가? 회사에서 취업 비자를 저한테 줬다고 해서 뭐 저를 노예 부리듯이 부리는 건 아니에요. 똑같이 대해요. 다른 직원이랑 동등하게 대해요. 그걸 뭐 요즘, 요즘 세상에 누가 뭐 직원을 뭐 노예같이 대하겠습니까? 물론 악덕 업주들은 그런 경우도 있다는 얘기를 제가 듣긴 했지만 그런 경우는 많지 않을 거라고 저는 믿고 싶고, 근데 뭐가 있냐면 회사에서 저한테 스폰서를 해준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일을 쭉 하다 보면은 이제 연봉을 올려야 되는데 연봉 협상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거의 포기해야 돼요. 저도 강하게 나갈 수가 없는 게, 제가 뭐 회사에서 연봉 안 올려준다고 저 회사 나갈 거 아니잖아요. 못 나가잖아요. 비자가 있는데. 회사 사람들이 뭐 사장이 나를 뭐 노예처럼 부려서 노예 비자가 아니라 그런 어떤 비자에 의해 약점이 잡힌 상황에서 일을 하는 거, 그 상황이 약간 노예와 비슷하지 않나.
그리고 회사한테 어떤 밉보이는 행동을 할 수도 없고 되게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잘리면은 저 큰일 나잖아요. 비자 또 없어지잖아요. 그 당시에 저 회사 일하면서 굉장히 어, 만족스러웠고 사람들도 굉장히 저한테 친절하게 대해줬지만 어떤 제가 자유가 없고 이 회사에 묶여 있어야 한다는 그런 어떤 족쇄 같은 상황이 그 취업 비자가 전혀 노예비자 같이 느껴지지 않다가도 어떤 그런 상황을 인지했을 때는 또 노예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취업 비자를 받은 상태에서 제 회사한테 돈을 좀 더 달라고 요구를 하면 입장 바꿔 생각해보면 그렇잖아요. 회사는 너가 돈 더 받고 싶어? 싫은데? 우리 싫으면 어쩔 건데? 나갈 거야? 못 나가잖아. 어? 그리고 솔직히 어, 진짜 어, 그 직원이 뭐 다, 예를 들어 다른 회사로부터 또 뭐 비자를 받기로 하고 아니면 스스로의 힘으로 비자를 해결해서 나간다고 하면은 그때 가서 어 아니 아니야 잠깐 일로 와봐 우리 얘기 좀 하자 이러고 그때 연봉을 더 주고 잡아도 돼요. 그 실제로 그렇게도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스폰서 취업 비자를 받은 상태에서 그 어떤 조건 협상이 굉장히 어렵다는 거. 취업 비자로 이 년을 일하, 이 년을 채우자마자 제가 회사에 또 얘기를 했어요. 아, 이제 이 년 일했으니까 나 영주권을 좀 받고 싶다. 도와줄 수 있겠느냐. 그래서 회사에서 그때는 흔쾌히 어, 오케이 해서, 왜냐면은 처음에 제가 취업 비자를 받기 힘들었던 거는 그 최소 연봉 요구치를 예, 제가 미치지 못했기 때문이었거든요. 근데 이미 취업 비자로 일하고 있는 상황에서 영주권을 받는 데는 뭐 연봉을 더 줘야 된다 뭐 이런 조건이 없어요. 어, 그냥 사오칠 비자를 받을 수 있으면은, 그리고 사오칠 비자로 이 년을 일하면은 영주권을 동일한 조-, 거의 비슷한 조건으로 그냥 신청만 하면 돼요. 그래서 그 절차가 그렇게 어렵지 않고, 어, 그래서 회사에서 이제 다시 또 서류 준비를 해줘서 뭐 여-, 영주권을 신청을 했고, 그 서류 준비는 제가 혼자 다 했어요. 어디 안 맡기고. 근데 별로 어려운 게 없더라고요. 굉장히 기초적인 서류만 잘 챙겨서, 어, 인터넷에서 제출하면 큰 문제 없는 것 같습니다. 영주권을 신청하고 영주권을 받는데 한 칠, 팔 개월 정도 걸렸던 걸로 기억합니다. 제가 영주권을 받았을 때 그 회사에서 생활하는 게 굉장히 만족스러웠고 회사 사람들도 굉장히 친절했고, 저는 사실 그 당시에 회사 다닐 때 굉장히 오래 다닐 줄 알았어요. 거의 회사에 뭐 그 회사에 뼈를 묻을 줄 알았어요. 육 개월 내지는 일 년마다 이 사장 두 명과 스태프 리뷰라는 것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제가 일한 퍼포먼스를 평가를 하고 앞으로 제가 어떻게 발전하고 싶은지 얘기하는 이제 그런 자리인데, 그 자리에서 제가 사장한테 당당히 얘기했어요. 아, 나 회사에 굉장히 오래 다닐 것 같다.
어, 굉장히 길게 보고 있다 그렇게 <laughs> 얘기를 했었는데, 아, 이제 영주권을 받고 영주권을 받을 때까지만 해도 이제 가-, 이제 제가 오래 일할 걸로 생각했는데 어떤 또 어떤 상황이 저를 이제 움직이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직을 한 과정에 대해서는, 아, 다음에 또 썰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벌써 아홉 시 십오 분이 넘었어요. 그래서 빨리 지금 집에 들어가서, 어, 자가 근무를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집에서 일하는 게, 아, 쉽지 않아요. 지금 적응은 하고 있는데 quite, yeah, quite surprising. Yeah. Uh, Wi-Fi. Yeah, sure.
Hey, hey. Yeah, yeah. Well, it, you, you asked me how I'm working, and this is how. But it's, it's a lot more complicated. Yeah, so I would suggest you choose one and use that as a parameter. One of those, one of those. In the, in the parameter. So now, yeah, now you should be able to see the schedule. And like, you know, switch on and off. Yeah. Yep.